안녕하세요. 순천 써니농원입니다. 아, 이곳 어, 약 육백오십 평, 육백오십 평 논에 올해부터 지금 조경수를 심게 하려고 어, 로터리 작업에 의해서 지금 관리기로 어, 두둑을 내고 있습니다. 어, 비가 오기 전에 어, 두둑을 내놓고 비를 한번 맞춰서 멀칭, 어, 비닐 멀칭 작업을 할까 합니다. 지금 관리기 작업을 하다가 잠깐 딴 생각을 하면 바로 삐뚤삐뚤해지고 그러는데, 어, 가면서 가볍게 한번 어, 골을 내고 오면서 정확하게 다시 간격을 맞춰서 오는 걸로 두 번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아, 이쪽 지금 두두둑은 상당히 지금 넓, 넓은데 이쪽에는 비교적, 아, 배수가 잘 되고, 아, 이쪽 두두둑은 미니 백일홍, 미니 백일홍 망포트를 아, 쉽게 하려고 약간 넓게, 아, 넓게 두둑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쪽부터는 세, 세 번째부터는 아, 약 한 일 미터, 일 미터 한 이십 간격으로 어, 두둑을 만들까 합니다. 저 끝에 가서 약간씩, 약간씩, 어, 삐뚤삐뚤 하는데, 아, 이 정도면 비교적, 어, 잘 된 것 같습니다. 좀 쉬었다가 지금, 아, 이제 절반 남았으니까 한 일곱 번 왕복 칠 회 정도 하면 끝날 것 같습니다. 야, 여기에 나무가 꽉 차 있으면 또, 어, 볼만 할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어, 두둑을 만들고 또 다음, 어, 식재, 아, 조경수 식재 영상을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순천 써니농원입니다. 감사합니다.